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어, 유튜브 댓글에 어떤 분이 얼마 전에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어떤 유방 전문의 유튜브에서 비정형 유관증식증을 맘모톰으로 제거해도 된다, 이제는 맘모톰으로 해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대요. 그래서 그게 맞는 거냐라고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결론적으로 총조직 검사에서 비정형 유관증식증이 나왔을 때 맘모톰을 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고 수술을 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총조직 검사에서 비정형 유관증식증으로 나왔을 때 유방암의 가능성이 어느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물론 문헌에 따라서 이제 그런 환자군에 따라서 좀 굉장히 다양한 결과들이 나오는데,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그럴 수가 있습니다. 상피 내암일 수는 있어도 유방암이긴 하죠. 유방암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총조직 검사에서 비정형 유관증식증으로 나왔다. 그런데 맘모톰으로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케이스에서, 대부분의 케이스에서, 많은 케이스에서 맘모톰을 해도 되는 거는 절대 아니에요. 자, 우리나라에서 대부분 그런 경우가 많이 요즘에 발생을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맘모톰을 많이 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맘모톰을 하고 나서 비정형 유관증식증으로 나온 백십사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어, 발표가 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연구 결과를 보면 백십사 명 중에 칠십팔 명은 더 이상 추가적인 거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서른여섯 명에서만 추가적으로 수술적 절제를 다시 했어요. 물론 여기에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는데 뭐냐 하면, 정말 안 해도 되는 케이스들, 그러니까 맘모톰을 했는데 비정형 유관증식증으로 나왔어요. 그러면 그 중에서 정말로 아, 이 정도는 추가 수술을 하는 거는 너무 과하다, 그런 케이스는 다 뺐겠죠. 수술을 안 했겠죠. 그리고 정말 어, 이거는 안 하면 안 되겠다 하는 케이스들을 골라서 수술을 했을 겁니다. 그런 게 좀 단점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케이스들 중에서 서른여섯 명의 맘모톰을 하고 나서 비정형 유관증식증으로 나와서 다시 수술한 서른여섯 명 중에 유방암으로 나온 케이스가 사십칠 퍼센트였어요. 약간 과장해서 반에서 유방암으로 나온 겁니다. 물론 고르고 고른 케이스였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 그렇게 위험성이 올라가요. 그리고 다른 연구에서도 맘모톰을 하고 나서 오십 명의 환자에서 비정형 유관증식증으로 나왔고 그 중에서 다시 수술을 모두 다 해봤더니 십오 퍼센트에서 유방암으로 나왔어요. 상피내암이긴 했지만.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비정형 유관증식증, 심지어는 맘모톰을 했는데 비정형 유관증식증으로 나왔을 때 거기서 수술을 했는데 십오 퍼센트는 암으로 나온다고요. 하물며 총조직 검사를 했는데 비정형 유관증식증으로 나왔는데 이거를 맘모톰으로 해도 된다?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어, 우리나라에서 한번 그런 컨센서스 그런 미팅을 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어떤 특정한 케이스에서는 비정형 유관증식증으로 나왔을 때 맘모톰을 할 수 있겠다, 수술적 제거를 안 하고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어떤 경우에서는 그럴 수가 있다라는 거지 모든 또는 많은 환자에서 비정형 유관증식증으로 나온 많은 환자에서 그렇게 맘모톰을 하라는 얘기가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정말로 비정형 유관증식증일 때 맘모톰을 해도 되는 환자분들과 수술을 해야 되는 환자분들을 잘 나눠야 돼요. 하지만 그건 아직 연구된 바가 없고 어떤 환자에서 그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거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 상황에서 함부로 모든 환자에서 그렇게 비정형 유관증식증을 맘모톰으로 제거해도 된다라고 말씀하시면 큰일 나는 문제고 여러분들도 꼭 알아두셔야 돼요. 근데 정말로 조금만 어, 총조직 검사에서 정말 뜻하지 않게 그런 게 아주 일부분에서 나왔다, 아니면 뭐 나이가 좀 너무 많으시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서 정말로 아 이거는 수술하기가 좀 애매하다, 좀 아깝다, 이런 경우에서는 맘모톰을 할 수도 있지만 그런 경우가 있는 거지 기본적으로는 비정형 유관증식으로 나왔으면은 맘모톰보다는 수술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다, 이렇게 아셔야 돼요. 아셨죠? 심지어는 맘모톰을 하고 나서 비정형 유관증식증으로 나왔을 때 추가로 수술을 안 해도 되는 경우가 더 많기는 해요. 근데 일부분에서는 추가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도 분명히 꽤 종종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어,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아셨죠? 오늘은 여러분들이 총조직 검사를 했는데 비정형 유관증식증으로 나왔다, 일명 에이디에이치죠. 에이디에이치로 나왔을 때 과연 맘모톰으로 해도 되는지 수술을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꼭 주지하시고 결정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